아, 아. 지금 해.
네, 저는 같은 반에 유튜버 친구가 있다는 점이 정말 자랑스럽게 생각하고요. 또 평소에 제가 서울스토어를 자주 구경하기도 하고 해서 로아드로아라는 브랜드를 알게 되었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가방도 선물 받고 정말 좋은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새 학기를 맞이해서 가방 받는 것도 이제 새로운 마음으로 갈 수 있다는 것 때문에 왠지 모르게 뭔가 뿌듯하기도 하고 기분도 좋고 설렜어요.
말해요? 학생들이 대부분 검정색이랑 흰색 가방을 많이 사용하는데 이번 로아드로아에서 예쁜 보라색 가방을 출시를 해가지고 엄청 마음에 들고.
수납 공간도 되게 고등학생이니까 되게 많이 필요한데 충분하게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굉장히 유용하게 잘 쓸 것 같아요.
가방 증정식에 받았는데 이게 흔한 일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되게 색다른 것 같고.
안녕하세요. 저는 로아드로아 담당자입니다. 사실 온라인에서는 이 고객님들과 직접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좀 흔하지 않은데 이번 계기로 고객님들과 직접 만나니까 좀 더욱더 뜻깊었던 자리인 것 같습니다. 겨울방학을 마치면은 새학기가 시작되는데 로아드로아와 함께 이제 알찬 또 학교 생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